이번 동작은 Swan 동작입니다. 목적은 전거근 강화 운동입니다. 자, 푸시바 쪽 바라보고 엎드려서 누워볼게요. 자, 양쪽 손바닥을 푸시바에 올려주고 놓치지 않도록 손바닥 아래쪽 수근 부분으로 올려서 손가락 쫙 펴줍니다. 항상 엎드렸을 때는 두 다리 골반 넓이만큼 발등을 꾹 눌러내고, 자, 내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꼬리뼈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골반 앞면을 매트에 꾹 눌러볼게요. 배꼽 아래 바늘이 있다고 상상하면서 배꼽을 쏙 집어 넣어주세요. 귀 어깨 멀어진 상태. 자, 고개를 삼 센티미터만 살짝만 들어 올려서 준비. 코로 짧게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손바닥 바닥 쓸어오듯이 상체 살짝 올라옵니다. 쇄골이 넓어지면서 아랫사선 멀리 바라볼게요. 마시는 숨에 상체 다운. 자, 입으로 내쉴게요. 후. 자, 겨드랑이 아래쪽 근육 끌어내리면서 갈비뼈 모아줍니다. 마시고 세 개 더 내쉴게요. 셋, 후. 내 골반에 체중을 꾹 실어내면서 발등이 뜨지 않도록 마시고 두 개 더 갑니다. 내쉴게요. 후. 어깨가 거상되지 않도록 목이 길어지고 있어요. 마시고 마지막 다섯, 새끼손가락까지 꽉 힘주면서 유지 갈게요. 오, 사, 삼, 이, 일. 마시고 다운. 이번엔 Swan Dive 동작 갈게요. 자, 입으로 내쉬는 숨에 방금처럼 상체가 올라올게요. 후, 골반의 체중 발등 눌러내고 마시면서 상체 다운하면서 두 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발끝까지 에너지. 자, 마시면서 다리는 다운하고 천천히 상체 올라올게요. 후. 자, 한 번 더 마시면서 상체 다운, 다리 up 올려주세요. 자, 내쉬는 숨에 다리 다운하면서 상체 올라올게요. 후. 좋아요. 마시면서 다운. 자, 조심히 한 손씩 놓고 제가 잡아드릴게요. 손 짚어서 자리에 앉아줍니다. Swan 동작이었습니다.